안녕하십니까, 독사조교입니다. 이번 영상은 비아키스 군단장 레이드 세 번째 관문 공략 영상으로 보스 클리어의 핵심 공략과 기본 공격 패턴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세 번째 관문에서는 이전 구간들과는 달리 매혹 게이지가 존재하는데, 매혹 게이지는 비아키스에게 피격되면 게이지가 차오르며 게이지가 가득 차면 매혹 상태에 걸려 공대원들을 공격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죽게 됩니다. 매혹 상태는 상태 이상 스킬이나 수면 폭탄으로 해제 가능한데, 스킬을 사용하면 매혹 대상자에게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너무 강력한 스킬이나 출혈, 화상과 같이 지속적인 피해를 주는 스킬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배틀 아이템 또한 피해를 주지 않는 수면 폭탄이 가장 좋습니다. 매혹 게이지는 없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닌데, 세 번째 관문은 많은 기믹들이 있으며 그 중에는 게이지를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 하는 패턴, 매혹 상태에 걸려야 하는 패턴 등 게이지를 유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매혹 게이지가 영일 경우 비아키스에게 피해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게이지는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매혹 게이지는 비아키스의 공격에 피격되거나 이끌리는 유혹 장판에 서 있으면 게이지를 채울 수 있고, 비아키스의 잡기 패턴이나 매혹 상태에서 해제되면 게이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아홉 시, 열두 시, 한 시, 여섯 시에 있는 빛의 구슬을 통해 게이지를 정화할 수 있으며 에스더 스킬 이난나를 사용해도 게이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난나의 경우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피격 횟수를 줄여 게이지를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고, 매혹 상태에 빠진다면 핑을 통해 빠르게 자신의 위치를 알려 파티원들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배틀 아이템은 회오리 수류탄, 시간정지 물약, 수면 폭탄을 반드시 챙겨 공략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수면 폭탄의 경우 던진 뒤 한 번 공격하여 수면 상태를 해제시켜 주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관문의 중요 패턴들을 체력 순으로 나열하면 백칠십 줄 늪 패턴, 백오십이 줄 석상 패턴, 백삼십오 줄 치명적인 유혹 패턴, 백이십 줄 왕좌 패턴, 백이 줄 무력화 패턴, 칠십오 줄 늪 패턴, 오십오 줄 촉수 패턴, 삼십오 줄 구슬먹기 패턴, 두 줄의 광폭화 패턴이 있습니다. 중요 기믹은 삼십오 줄 구슬먹기 패턴을 제외하면 노멀과 하드의 차이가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순서만 잘 기억하고 계신다면 무리 없이 노멀 하드 모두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비아키스의 체력이 백칠십 줄과 칠십오 줄 이하로 떨어지면 비아키스가 중앙으로 이동한 뒤 늪 패턴이 시작됩니다. 패턴이 시작되면 무작위 두 명에게는 절망의 늪, 나머지 인원들에게는 신속의 욕망이라는 저주가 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신이 서있는 자리에 장판이 생성됩니다. 장판이 생성되고 몇 초 후 조작이 불가능해지며 모든 공대원들이 비아키스를 향해 달려가고 비아키스의 장판에 들어가게 되면 즉사하게 됩니다. 패턴을 파괴하기 위해서는 절망의 늪 장판을 이용하여 이동속도를 낮추어 비아키스의 장판에 도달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패턴이 시작될 때 절망의 늪 저주에 걸린 두 명은 서로 장판이 겹치지 않도록 나란히 자리를 잡고 나머지 인원들은 주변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하다 장판이 생성되면 빠르게 비아키스와 가장 멀리 있는 절망의 늪 장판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절망의 늪 자리에 신속의 욕망 장판이 깔리지 않도록 거리를 이격하는 것이고, 신속이 빠를 경우 늪 위에 있더라도 장판에 도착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시간정지 물약이나 이동속도를 느리게 만드는 스킬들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이는 장소는 정해진 것은 없지만 늪의 위치를 가장 잘 파악할 수 있는 아홉 시나 세 시에 모여서 시작하는 것이 좋으며, 이 장소에는 이끌리는 유혹 장판이 깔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장판이 깔려있다면 유동적으로 장소를 바꾸어야 하며, 비아키스의 체력이 애매하다면 이끌리는 유혹 장판을 한번 뺀 뒤 늪 패턴에 진입하도록 딜컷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비아키스의 체력이 백오십이 줄 이하로 떨어지면 비아키스가 날아올라 사라지고 다섯 개의 환영 또는 네 개의 검이 생성되는데, 매혹 게이지가 칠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환영이 보이고 매혹 게이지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검이 보이게 됩니다. 석상 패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환영과 검이 겹쳐있는 장소로 이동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데, 보통 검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소수이기 때문에 환영이 생성되면 매혹 게이지가 칠십 퍼센트 이상인 인원은 핑이나 보이스를 통해 검의 위치를 공대원들에게 알리고, 나머지 공대원들은 핑이나 브리핑을 듣고 환영과 검이 겹쳐있는 장소로 신속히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석상 패턴은 공략 전 미리 매혹 게이지를 칠십 퍼센트 이상 올릴 인원을 선발하는 것이 좋으며, 선발된 인원은 늪 패턴이나 석상 패턴 전에 이끌리는 유혹 장판을 이용하여 미리 매혹 게이지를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하면 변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공대원 중 매혹 게이지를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한 인원이 없다면 당연히 검의 위치를 확인할 수 없어 전멸하는 것이 맞지만, 정해진 패턴이 있어 족보를 알고 있다면 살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정석 공략으로 클리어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족보를 알고 싶다면 구글에 비아키스 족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찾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경험한 팁을 드리자면, 본인이 게이지를 관리하여 핑으로 브리핑할 경우 일곱 시 방향에 검이 나타났을 때 급하게 핑을 찍다 채팅창에 가려 핑을 찍지 못하고 당황할 수 있으니 백오십이 줄이 되면 미리 채팅창을 최소화한 뒤 기믹을 파괴한 다음 다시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비아키스의 체력이 백삼십오 줄 이하로 떨어지면 비아키스는 맵 중앙으로 이동하여 딸기 패턴을 사용하며, 패턴이 끝나면 컷신과 함께 키보드 패턴이 시작되는데, 키보드 패턴은 총 두 번 사용하며 한 번이라도 실패하게 될 경우 비아키스가 전기를 일 회 흡수하게 됩니다. 전기를 네 개 흡수할 경우 전멸을 피할 수 없으며, 한 개에서 세 개의 경우 서포터의 쉴드 스킬을 사용하면 버틸 수 있습니다. 치명적인 유혹 패턴의 핵심은 약속된 플레이와 키보드 패턴인데, 약속된 플레이란 비아키스의 체력이 백삼십오 줄 이하로 떨어지면 치명적인 유혹을 준비한다는 알림과 함께 딸기 패턴을 사용하는데, 이때 모두 빛의 구슬로 이동하여 매혹 게이지를 남김없이 정화해야 합니다. 빛의 구슬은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에 있으며 하드의 경우 여섯 시에 빛의 구슬이 없습니다. 만약 빛의 구슬에 늦게 도착하여 매혹 게이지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키보드 입력 시간이 아주 짧아져 사실상 성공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개별 행동은 하지 않아야 하며, 키보드 패턴이 종료되면 전기흡수 유무를 알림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아키스가 전기흡수에 실패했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일 회라도 흡수할 경우 폭발 피해와 함께 비아키스에게는 보호막이 생성됩니다. 키보드 패턴이 끝나면 비아키스는 공습 패턴을 사용한 뒤 나타나는데, 이를 대비하여 공대원들은 패턴이 끝난 후 모두 한 곳에 뭉쳐 대기하다 공습 패턴을 회피한 뒤 선택적으로 에스더 스킬 이난나를 사용하여 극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습 패턴 회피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아키스의 체력이 백이십 줄 이하로 떨어지면 비아키스는 이끌리는 유혹 패턴을 사용하고 잠시 후 왕좌에 앉아 거대한 구체를 소환하는데, 구체는 폭발하여 즉사급의 피해를 입힙니다.
구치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매혹 상태가 되어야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이끌리는 유혹 장판을 한 곳에 모여 모두 깔고 다같이 매혹 게이지를 채워 매혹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장판을 깔 때 주의할 점은 개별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인데, 이끌리는 유혹을 사용하면 모두 한 곳에 모여 다른 행동을 중지하고 장판이 한 곳에 깔리도록 가만히 있는 것이 좋은데, 개별 행동을 하여 다른 곳에 동떨어지거나 매혹 게이지를 조금이라도 늦게 채울 경우 먼저 매혹 상태가 된 공대원들에게 점사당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비아키스가 공격하더라도 다같이 맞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치명적인 유혹 패턴 이후 니나브를 사용하면 비아키스의 체력이 백이십 줄 이하로 즉시 떨어지기 때문에 니나브를 사용한 다음 모두 한 곳에 모여있도록 사전에 미리 말해두는 것이 좋으며, 매혹 상태에 걸리기 전 쉴드 스킬이나 데미지 감소 스킬을 공대원들에게 미리 걸어놓으면 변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비아키스의 체력이 백이 줄 이하로 떨어지면 비아키스가 중앙으로 이동하여 마법진을 생성하고, 이후 마법진이 폭발하며 한 시와 일곱 시에 고래를 소환하고 channeling을 시전합니다. channeling을 무력화하면 몇 초 뒤 두 마리의 고래가 폭발하며 즉사급의 피해를 주고 패턴은 종료되는데, 패턴을 파괴하기 위해서는 먼저 비아키스가 고래를 소환할 때 매혹 게이지를 빛의 구슬을 사용해 정화해야 하는데, 비아키스가 고래를 소환한 뒤 channeling을 시전하면 장판이 생성되며 매혹 게이지가 차오르기 때문입니다. channeling을 최대한 빠르게 무력화한다고 해도 게이지가 오십 퍼센트 이상은 채워지기 때문에 반드시 비아키스의 체력을 확인하여 미리 빛의 구슬로 이동해 게이지를 모두 정화하는 것이 좋으며, 매혹 게이지는 무력화 수치와는 무관하기 때문에 영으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매혹 게이지를 모두 정화하고 무력화에 성공했다면 몇 초 뒤 폭발하는 고래의 광역 공격을 회피해야 하는데, 여러 방법이 있지만 시간정지 물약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리스크가 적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폭발 타이밍은 무력화 가능 시점부터 약 오 초에서 육 초 뒤 폭발하는데, 무력화 시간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어 무력화 직후 바로 시간정지 물약을 사용하면 폭발에 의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무력화 직후 속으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세고 시간정지 물약을 사용하면 대부분 안전하게 폭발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일곱 시나 한 시에서 에스더 스킬 니나브를 사용해 고래를 제거하는 방법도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해본 적도 없고 실패 리스크가 크며 이후에 게이지 관리도 어렵기 때문에 안전하게 시간정지 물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고래가 소환되기 전 미리 중앙에 들어가 있으면 폭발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마법진이 폭발하는 것을 확인하고 진입해야 합니다.
비아키스의 체력이 오십오 줄 이하로 떨어지면 비아키스가 중앙으로 이동한 뒤 날아오르며 U자 형태로 촉수가 생성되고 중앙에서는 욕망 덩어리들이 방출됩니다. 이후에 생성된 모든 촉수를 파괴하면 컷신 이후 살아남을 수 있으며 하나의 촉수라도 남아있을 경우 전멸하게 됩니다. 촉수 패턴의 핵심은 매혹 게이지 관리이며 매혹 게이지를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지 못할 경우 촉수에게 피해를 줄 수 없게 되고, 촉수 패턴이 시작되면 매혹 게이지는 서서히 줄어들어 게이지 유지를 힘들게 만듭니다. 매혹 게이지를 채우기 위해서는 중앙에서 뿜어져 나오는 욕망 덩어리들을 흡수하여 게이지를 채워 유지해야 하는데, 욕망 덩어리는 대략적으로 개당 십 퍼센트 정도의 게이지가 차오르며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 연속으로 두 개 이상을 한 번에 흡수하면 곧바로 매혹에 걸릴 만큼 게이지 유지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촉수를 파괴할 때에는 시전 속도가 빠르고 한 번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스킬이 유용하기 때문에 궁극기나 폭딜이 가능한 직업군이 U자의 아랫부분을 맡는 것이 좋고, 상대적으로 불리한 직업군이 U자의 끝부분을 맡아 촉수를 개별적으로 파괴하는 것이 좋습니다. 컷신까지의 시간은 약 이십삼 초로 생각보다 빠듯하기 때문에 배틀 아이템과 각성 스킬 모든 것을 쏟아부어 촉수를 제거하는 것이 좋으며, 이때 매혹 상태에 걸리는 공대원이 많기 때문에 주변 공대원들의 매혹 상태의 유무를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촉수를 모두 파괴하여도 컷신이 끝난 뒤 만 오천의 고정 피해를 입기 때문에 체력이 낮은 상태라면 컷신에 들어가기 전 반드시 물약을 먹어 높은 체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촉수는 때에 따라 일곱 시나 다섯 시에서 에스더 스킬 니나브를 위로 발사하면 촉수를 한 번에 제거할 수도 있지만, 이후 광폭화 phase에서 필수적으로 웨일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자력으로 촉수를 제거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비아키스의 체력을 확인하여 오십오 줄 이전에 미리 매혹 게이지를 칠십 퍼센트 정도 채워두고 강력한 스킬들을 사용하지 않고 아껴두는 것이 좋습니다. 하드에서만 사용하는 패턴으로 비아키스의 체력이 삼십오 줄 이하로 떨어지면 비아키스가 중앙으로 낙하하여 피해를 주고, 이후 바깥쪽이 폭발한 뒤 열한 시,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방향에서 구체가 생성되어 channeling 중인 비아키스로 접근하는데, 구체를 몸으로 흡수하여 접근을 막아야 하며 하나라도 닿게 되면 전멸하게 됩니다. 구체를 몸으로 흡수할 경우 행동 불가 상태가 되며 매혹 게이지가 조금씩 차오르는데, 이때 빠르게 스페이스바를 연타하여 탈출해야 합니다.
구체는 지정된 위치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시작 전 미리 자리를 정하는 것도 좋지만 공략 후반부이고 매혹 게이지가 높은 상태일 경우 위험하기 때문에 위치는 정하되 유동적으로 가깝고 게이지 관리가 되어 있는 인원이 판단하여 흡수하는 것이 좋으며 매혹 상태에 빠진다고 해도 즉시 공격하진 않기 때문에 주변에서 대기하다 미리 쉴드 스킬을 두르고 상태 이상 스킬이나 수면 폭탄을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구슬먹기의 경우 패턴은 어렵지 않지만 여러 패턴과 연계될 경우 대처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체력바를 확인하고 미리 대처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비아키스의 체력이 두 줄 이하로 떨어지면 컷신과 함께 광폭화 상태로 돌입하는데 비아키스가 잠시 사라졌다 중앙에 분홍색 환영으로 나타나고 이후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방향으로 분신이 생성되는데 이때 빠르게 본체가 있는 곳을 찾아 맵 끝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끝으로 이동하여 광역 공격을 회피하고 이후 비아키스의 누적 무력화 게이지를 모두 제거하면 최종적으로 비아키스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광폭화 패턴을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매혹 게이지를 최소화해야 하는데 이전 모든 패턴들을 공략에 맞게 이행했다면 노멀은 두 개, 하드는 한 개의 빛의 구슬이 남아있게 됩니다. 먼저 비아키스의 체력을 두 줄에 가깝게 만든 뒤 빛의 구슬을 이용하여 매혹 게이지를 영이 아닌 아주 극소량만 남을 때까지 정화하는데 영을 만들지 않은 이유는 영이 되면 비아키스에게 피해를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매혹 게이지를 정화했다면 비아키스를 공격하여 빠르게 광폭화 패턴에 돌입하면 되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광폭화 phase에 돌입하면 지속적으로 매혹 게이지가 차오르고 게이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현저히 줄어들기 때문에 미리 최대한 게이지를 줄이고 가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컷신이 끝나고 분홍색 환영이 나타나면 지도에 본체의 위치가 표시되는데 이때 맵 중앙의 환영은 메두사 패턴을 사용하기 때문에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본체 후방까지 이동한 뒤 폭발이 있기 전까지 후방을 주시해야 합니다. 폭발이 끝나면 모든 무력화 스킬과 배틀 아이템을 총동원하여 비아키스의 누적 무력화 게이지를 제거해야 하는데 이때 반드시 에스더 스킬 웨이를 사용해야 합니다. 에스더 스킬은 니나브를 제외하면 웨이나 이난나 중 선택적으로 사용하면 되지만 앞선 공략대로 정확하게 이행했다면 매혹 게이지 관리는 필요없기 때문에 클리어 타임을 앞당길 수 있는 웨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광폭화 패턴에서 주의할 점은 메두사 패턴 이후 비아키스가 전방으로 광역 공격을 사용하기 때문에 광역 공격이 끝날 때까지 후방에서 너무 밀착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격해야 합니다.
또한 비아키스가 광역 공격을 시전하면 무작위 대상의 발밑에 회전하는 검은 장판을 생성하는데, 검은 장판에 닿게 되면 매혹 게이지가 감소하니 다같이 닿을 수 있도록 모두 뭉쳐있는 것이 좋습니다. 광역 공격 패턴이 끝나면 비아키스는 공습 패턴을 사용하며 이후에 이끌리는 유혹 장판과 여러 광역 기술들로 인해 매혹 게이지 관리가 힘들어져 결국 전멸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습 이후 낙하했을 때까지 무력화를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클리어 패턴이므로 광폭화 패턴 이전에 반드시 에스더 게이지를 채우고 있어야 하며 최대한 많은 인원이 생존해 있어야만 광폭화 패턴을 무사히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관문은 기믹도 많고 후반부로 갈수록 인원수가 부족하면 클리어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모든 공대원들이 광폭화 phase까지 생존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략에 임해야겠습니다. 메두사 패턴은 전투 중간중간 사용하는 공략 시 가장 주의해야 하는 패턴인데, 비아키스가 검 위에 걸터 앉으면 머리 위에 악마의 눈이 생성되고 여섯 개의 아지랑이가 뿜어져 나오며 패턴이 시작됩니다. 패턴이 시작되면 비아키스의 날개 상태에 집중해야 하는데, 날개를 모두 접은 상태라면 모두 고개를 돌리고 하나만 핀 상태라면 한 명, 다 핀 상태에는 두 명이 비아키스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모두 공략을 이행했다면 아무런 피해 없이 패턴이 종료되며 한 명이라도 실수할 경우 광역 피해를 입으며 전멸하게 됩니다. 메두사 패턴은 시작 전 미리 담당 인원들을 정해두는 것이 좋은데, 백이 줄 무력화 패턴 이후부터 최대 연속 두 번까지 사용하기 때문에 각각 두 명씩 두 개 조를 정해야 하며, 패턴을 연속으로 두 번 사용할 경우 첫 번째 패턴이 끝나면 일 조 인원들은 석화 상태가 되어 카운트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두 개 조를 구성해야 하며, 해당 인원들이 죽을 것을 대비하여 미리 대타 인원들도 정해두어야 합니다. 메두사 패턴은 패턴 자체로는 큰 어려움이 없지만 여러 패턴들과 겹쳐지며 대참사가 일어나는데, 비아키스가 시야에 없을 때 메두사 패턴을 사용한다면 미리 정해둔 인원들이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방어 스킬을 모두 사용하며 버티거나 시간정지 물약을 사용해야 하는데, 시간정지 물약의 경우 이미 맞은 상태에서는 경직으로 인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높다고 판단되면 공격 전 미리 사용하여 광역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메두사 패턴은 모든 공대원이 공략을 인지하고 있어야 하며, 특히 담당 인원들은 비아키스가 시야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며, 보이스를 사용하고 있다면 날개 상태를 브리핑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래 패턴은 무력화 패턴과 비슷하게 비아키스가 원형의 마법진을 생성 후 칼로 내리찍으며 폭발 피해를 주고 이후 칼로 가리키는 방향에서 고래가 생성되어 천천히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고래는 매혹 게이지를 칠십 퍼센트 이상 채우고 있어야만 확인할 수 있으며 고래에 닿게 되면 큰 피해를 지속적으로 입게 됩니다. 고래 패턴이 시작되면 마법진에서 벗어난 뒤 매혹 게이지가 칠십 퍼센트 이상 인원이 있다면 해당 인원이 있는 곳으로 이동해 고래를 피해 다니면 되고 없다면 재빨리 여섯 시 끝으로 모여 기도해야 합니다. 여섯 시 끝에 있을 경우 고래는 피할 수 있지만 비아키스의 공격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최소한의 움직임만으로 비아키스의 공격을 피하며 고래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고래 패턴의 경우 메두사 패턴과 마찬가지로 패턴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여러 패턴들과 겹쳐 대참사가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되도록 개별 행동을 하지 않고 다 같이 이동하여 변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관문의 경우 여러 패턴들이 겹쳐 의도찮게 전멸하는 경우가 많아 그 무엇보다 멘탈 관리가 상당히 중요한 보스이기에 수위 높은 발언과 같은 공대원들의 멘탈을 깨는 행동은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세 번째 관문은 마지막 광폭화 phase에서 인원이 적을수록 힘들기 때문에 무조건 끝까지 살아남는다는 생각으로 공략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독사조교였습니다.